응?
간만에 배그에서.
어, 오랜만에 배그하잖아. 아드레날린 좋았다. 미리 빨까 그냥?
아, 여기 못 올라가나 여기?
어, 뭐야. 너 쏜 거야?
아, 스바. 어떤 개새끼가 날 쐈니? 저기 반대편 도로 반대편인 것 같은데?
이게, 어, 봤어, 봤어. 근데 저기서 썼다고? 저기.
나 옥상에 있었어.
지금 내려왔어. 바위 타고 내려와서 지금 마을 안으로 들어왔어.
어떤 개새끼니?
저 고물차 뒤에 있거든?
얼굴 좀 보자. 고물차?
아, 이쪽 왔어. 가비. <laughs> 저 돌, 바로 옆에 돌담 넘어갔어.
확인. 수류탄 날릴 거야.
네.
하! 감자 받아라! 와, 맞을 뻔했어, 쟤.
가까이에도 하나 있어.
맞을 뻔했어.
그래? 가까이에도 하나 있어. 바로 옆에 돌담에 하나.
기절.
야, 이 새끼 펌프 샷건인데?
너 아까 수류탄 던진 때 있었던 애 기절. 어딨냐 걔?
얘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바로 내 앞에 있어.
기절. 나도 기절.
펌프 샷건이야? 어, 뭐야, 너 왜 죽었어?
아니야, 저 멀리 저리 떨어져 있는 애 M16이야.
일로 와봐.
야, 너 여기 나와갖고 이거 여기 기절 다 닦아버려 이거.
일로 와봐. 어디 있는데, 기절.
여기 정면 한 명 있다. 야, 일단 나 이거 리바 여기 눌러봐.
어, 봤어. 아, 아, 이거,
기절.
어?
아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!
다 끝났다.
내 말이 다 닦았어.
어, 나이스.
야, 말했지. 다 닦으면 된다니까?
야, 난 갑바도 없고 뚝배기도 없는데 2kill 했음, 씨. <laughs>
좋아. 아, 뭐 이러니?
나의 턱배가 이걸 큰 그림 그려버렸죠?